이리 와. 럭키야. <laughs> 아주 씻싸고 응가 싸고 다 해라. 시원해?
Yes!
아, 진짜 조용하고 좋다. 다 먹었어? 아야. 한 번 더. 한 번 더. 끝. 이젠 뻘을 아주 그냥 자유자재로 드나들어. 안 돼! 안 돼! 이리 와. 아, 어떡해. <laughs> 미치겠다. 너 씻을 각이다, 오늘. 너 씻어야겠다. 아, 눈물 나. 안 돼, 그만 들어가! 너는 모래보다 뻘을 더 좋아하네. 어디까지 갈 거야? 엄마 갈 거야? 으악! 신나? 럭키야. 아야야야야, 비비지 마. 알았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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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만 비벼 싸라. 제 멋대로야, 아주 그냥. 뭘 봐! <laughs> 발자국 너무 귀여워. 지지. 지지야. 지지. 으, 어떡해. 부시럭거리니까 이렇게. 귀엽.
사람 구경하고 있어? 재밌어? 귀는 왜 뒤로 갔어?